안녕하세요. 오늘은 플라톤의 사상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톤은 소크라테스의 제자입니다. 20대부터 소크라테스를 따라다녔고 굉장히 열렬하게 소크라테스를 존경했고 그래서 그 행적을 모두 다 글로 남겼습니다. 전 시간에 배웠던 이런 자료 플러스에 나온 내용 보면은 저자가 플라톤이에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하는 말, 이거 소크라테스가 하는 말을 다 플라톤이 적은 겁니다. 여기에 나온 것도 마찬가지죠. 국가라는 걸 논했을 때 저자는 플라톤이라는 것. 그래서 플라톤이 주장하는 것은 영혼의 행복. 영혼이란 말 소크라테스가 자주 썼었죠. 키워드였죠. 플라톤도 마찬가지로 영혼에 대해서 좀 추가적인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행복을 어떻게 누릴 수 있느냐, 그리고 정의라는 덕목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일단 사진을 보시면은 손이 좀 잘 안 나오는데 이분이 플라톤이에요. 손가락을 하늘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이상세계를 하늘, 이데아의 세계가 있다고 하고 현실 세계보는 불완전하지만 이데아의 세계는 완전하다는 걸 강조합니다. 참고로 다음 시간에 배울 아리스토텔레스는 손바닥을 아래로 향하고 있어요. 아니다. 진리라는 것은 현실 세계 안에 있다. 이걸 주장합니다. 스승과 제자 간에 완전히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이데아론. 플라톤이 강조하는 것 첫 번째가 이데아라는 말을 써요. 이데아라는 말은 설명이 나왔는데 사물의 완전하고 이상적인 원형이다. 완전, 이상, 원형. 자, 이데아라는 말을 설명하려면은 자, 예전에 프로듀스 101 요거 사진을 보면 좀 이해가 될 수 있는데, 자, 여기에 있는 남자들을 보면은 좀 비슷한 면이 있지 않나요? 그거는 호리호리하고 그리고 뭐 잔 근육 있고 이목구비 뚜렷하고 머리 단정하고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은 아, 잘생겼다, 멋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이 한 명 한 명 보면은 약간 완벽한 조각미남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을지도 몰라요. 물론 좋아하는 사람은 너무 완벽하다고 보겠지만은 근데 100%는 아니라는 거죠. 뭐냐, 완벽한 아름다움의 이데아, 이상은 여기는 현실 세계죠. 저쪽에 완전한 아름다움, 잘생김의 이데아가 저쪽에 있어요. 그러면은 현실 세계는 그 전체 완전한 이데아의 모습을 일부분 닮은 거예요. 불완전하게 닮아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플라톤이 바라보고 있는 세상입니다. 현실은 불완전한 아름다움을 갖고 있다. 하지만 저쪽 세계는 완전한 아름다움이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찬가지, 여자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공통점이 있죠. 아름다움을 갖고 있죠. 그것도 이데아의 완전한 아름다움을 현실에서 불완전하게나마 담고 있다. 그래서 이 여성들을 보면은 아, 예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예요. 자, 플라톤이 보기에 뛰어난 미모를 가진 사람은 이데아의 그림자에 불과하다. 자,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잘생긴 거 예쁜 거 어떻게 합니까? 그거는 우리가 이 현실 세계를 보면서 동시에 이데아를 떠올리기 때문이야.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떠올리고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상적인 아름다움과 닮았기 때문에 잘생겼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뭐 다른 TV 상황인데 이 분도 굉장히 잘생겼다는 걸 알 수 있고 그것은 사실 조인성, 우리가 이제 잘생김의 대명사로 보고 있는 조인성을 닮았기 때문에 잘생겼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현실 세계는 판단하는 것은 이데아에 비추어 봤을 때 닮으면은 좋은 거, 닮지 않으면 별로 안 좋은 거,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한다는 거예요. 다시 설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세계는 현상계와 현실 세계와 이데아계로 구분된다. 동굴의 비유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데아계는, 여기 이데아계는 완전한 세계야. 완전한 아름다움을 갖고 있어. 오직 이거는 이성을 통해서만 파악이 가능하다는 거야. 이성. 현상계는 이데아계를 모방했어요. 짝퉁이에요. 모방한 불완전한 세계인데 이거는 감각적 경험에 의해서 파악하는 거예요. 현상계는 눈으로 보고서 파악해요. 자, 4번 보겠습니다. 각각의 사물에는 그것들의 이데아가 있다. 자, 이거 다른 설명을 예시를 들어볼게요. 야, 저기 여기 보시면 의자가 있죠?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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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자, 근데 이 의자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다 모양이 같아요? 달라요? 겉보기엔 재질이 좀 다르죠? 하지만 이것들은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앉는다는 기능을 갖고 있는 거죠. 이렇게 니은자로 돼가서 엉덩이 깔고서 앉을 수 있다는 그 기능이 있는 거죠.
그렇게 앉는다는 기능이 의자의 본질적인 의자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앉게 한다, 이것이 의자의 이데아인 거죠. 그러면은 뭐 이거는 눈에 보이게 했지만은 그 본질적인 의자의 기능이라는 것은 이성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어요. 의자라는 것은 앉게 한다. 그리고 여러 현실적인 의자들은 그런 것들을 모방했기 때문에 아, 이게 의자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되시겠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의자라는 걸 어떻게 알죠? 그것은 의자의 원형, 의자의 이데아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거와 닮았기 때문에 우리는 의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선생님이 지금까지 의자와 아름다움에 대한 것의 이데아에 대한 설명을 했고, 현실에는 이 의자의 이데아를 모방한 뭐 여러 가지 의자들이 있겠죠. 그리고 아름다움을 모방한 뭐 A, B, C 여러 가지 사람들을 닮은 모습, 사람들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이데아와 현실로 나눠진다는 것. 자, 이것을 우리가 동굴의 비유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이게 좀 이상하고 낯서니까. 그 뭐냐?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쇠사슬에 묶여 있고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벽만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사람의 뒤에는 불이 있어요. 불이 펴져 있어요. 근데 불 뒤편으로는 이렇게 사람이 지나가는 장면이 보여요. 뒤에 동굴 바깥에 이렇게 사람 낙타가 지나가면은 그 사람들은 이렇게 쇠사슬에 묶인 사람들은 아까 불을 통해서 뒤에 화로 불타는 그 화로를 통해서 그림자가 생긴단 말이야. 이렇게 낙타의 그림자가 생긴다는 거죠. 자, 이렇게 낙타의 그림자가 보면서 아, 이게 바로 낙타구나 라고 보는 거죠. 자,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냐? 우리 현실 세계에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그림자만 보고 있는 거야. 진짜 낙타를 보는 게 아니라 짝퉁 가짜의 세계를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가 어떤 죄수가 쇠사슬에서 풀려납니다. 그리고 바깥 세계를 봐요. 여기 바깥 세계 보면은 진짜 낙타도 보고 진짜 사람도 보고 진짜 풀 여러 가지를 봐요. 그동안에 그림자를 통해서 봤던 것이 예전엔 진짜라고 믿었는데 사실은 거짓이었구나. 진짜의 이데아를 보는 거죠. 그러다가 여기 영상에는 잘 안 나오는데 이런 이데아, 진짜의 것들을 있게 하는 근원적인 것도 바라봐요. 바로 여기에 태양이 있다는 걸 봐요. 그리고 그 태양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만물이 다 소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데아 중에 진짜 이상적인 이데아 중에 가장 큰 이데아는 바로 태양, 선의 이데아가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죄수는 이거를 진짜 세계를 깨닫자 그리고 동굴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소리를 치는 거예요. 너희들 지금 보고 있는 것들 다 그림자야, 가짜야. 자, 그 얘기를 들으니까 뭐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 약간 어리둥절한 모습이죠. 그리고 이내 고개를 숙이고 뭐야, 별거 아니잖아 하면서 나중에는 이렇게 외치는 사람을 오히려 살해하고 맙니다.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라고. 자, 이렇게 말하는 것을 동굴의 비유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거는 소크라테스를 비유한 거예요. 소크라테스는 그림자의 세계에서 벗어나서 진짜 이데아의 세계를 이성으로 봤어요. 즉 사람들이 정의, 올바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막 강자의 이익이다, 정의라는 건 없다, 막 이렇게 거짓된 그림자의 세계를 얘기했지만 소크라테스는 완벽한 그 정의, 올바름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이 사람은, 소크라테스는 이데아의 세계를 이성으로 알고 있던 거야. 그렇게 이데아의 세계를 말했는데 사람들은 오히려 이상한 사람이라고 보고 사형에 처하게 만들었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데아계는 완전 원형, 근원이 되는 형태야. 근원원 형태. 현상계는 모방한 거야. 그리고 이거는 이데아계는 실재라고 해. 이게 존재할 재거든요. 실제로 존재하는 거야. 진짜 있다는 거야. 현상계는 그림자에 불과해. 그리고 이데아계는 가지계. 이거는 이성으로 알 수가 있어요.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름다움? 눈으로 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것은 사실은 그냥 짝퉁인 거야. 완전한 아름다움을 모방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거는 현상계는 눈으로 볼 수 있는 거고, 이거는 감각작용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고, 이데아는 완전하고 현상계는 불완전하죠. 그리고 이데아는 완전해, 불변해. 의자의 기능이라는 것은 뭐 세상이 아무리 지나도 불변적인 거야. 그리고 현상계는 늘 달라질 수가 있죠. 의자의 모습은 달라지고, 그리고 무한, 한정됨이 없어. 그리고 현상계는 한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사물에는 그것의 이데아가 있고 최고의 이데아는 선의 이데아다. 그러니까 태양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선의 이데아까지 인식해야 돼. 어떻게? 이성을 통해서. 그래서 현실 세계는 이상적인 이데아에 비슷하게 만드는 거야.
자, 지금까지 하던 말이 무슨 말인지 좀 이해할 수 어렵다면은 바로 이거예요. 국가가, 여러분, 나라가 정의, 굉장히 정의롭게 만든다고 한다면은 그 사람은 먼저 정의의 이데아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지금 뭐 대통령 내년에 선거가 있잖아요. 그 사람이 우리 사회를 정의로운 국가로 만든다고 해봐요. 근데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은 뭐 짝퉁 정의, 그림자의 정의가 아니라 진짜 이데아의 세계에 있는 정의를 이성으로 볼 수 있어야 돼. 진리를 이성으로 볼 수 있어야 돼. 그리고 현실 세계를 거기에 맞춰서 비슷하게 만드는 거야. 이데아에 맞춰서 비슷하게. 그래야 이상 국가가 실현될 수 있습니다. 자, 플라톤의 이데아론. 동굴 모양을 한 거처에서 태어날 때부터 온몸이 묶인 채로 살아가는 죄수들을 상상해 보게. 이들은 이곳에서 앞만 볼 수 있고 머리를 돌릴 수 없어. 앞에 벽만 볼 수밖에. 뒤쪽에 불이 타오르고 있어. 그리고 또한 이 불과 사람들 사이에는 담이 세워져 있어. 담이 있어서 담 위로 사람들과 여러 동물상이 지나가면 죄수들은 벽면의 그림자 외에는 어떤 것도 보지 못하네. 이처럼 그림자 외에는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그림자가 비치게 되는 이유를 알지 못하게 되는 죄수들은 우리 현실 세계 사람들이 바로 죄수죠. 벽면의 그림자가 진정한 사람이나 동물이라고 믿을 걸세. 동굴 바깥으로 나가게 된 사람은 동굴 밖에는 실제 사람들과 사물들이 있으며 지금까지 보고 들은 것은 그것을 본떠서 만든 인형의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원인이 태양. 이게 바로 이데아 중에 이데아, 선의 이데아라고 할 수 있죠. 플라톤은 이데아를 지향하는 삶을 이상적인 삶으로 보았어. 그러니까 현실 세계의 그림자를 보지 말고 참된 이데아의 이상적인 삶을 지향해라. 현상계로부터 이데아의 세계에 눈길을 돌리라. 그러니까 소피스트들이 주장하고 있는 뭐 여러 가지의 그 의견들은 다 그림자고 절대적인 하나의 진리, 그거에 우리 모두 모방을 하려고 노력하자. 선을 이데아를 인식한 철학자가 통치할 때, 예를 들면 뭐 소크라테스 같은 사람, 그래서 철학자가 통치하자는 거야. 정의로운 국가가 실현된다고 보았다. 이 정의로운 올바른 국가도 바로 정의의 이데아를 볼 수 있는 사람이 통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플라톤은 이를 동굴의 비유로 설명했어요. 비유 속의 동굴은 동굴 속은 현상계, 우리 현실 세계는 여기에 있어요. 동굴 바깥은 이데아, 계를 가리킨다. 동굴 속의 죄수들은 그림자를 참된 존재인 양 믿으며 사는 현실 세계의 사람들이며 동굴 바깥의 사물들은 여러 가지의 이데아, 밖은 참된 세계다. 태양은 선의 이데아를 상정한다. 그래서 동굴 바깥으로 나아가 실제 사물들과 태양을 본 사람은 철학자. 그러니까 철학자가 통치를 해야 된다는 걸 자꾸 얘기하는 겁니다. 선의 이데아는 인식되는 것들의 인식됨이 가능하게 하고, 그러니까 인식되는 것들, 뭐 예를 들면 나무를 인식하려면은 태양이 먼저 있어야지. 어둠 속에 있으면은 나무를 못 보잖아요. 그러니까 선의 이데아가 있어야지 다른 것들, 이데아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이 존재하게 되며 본질을 갖게 되는 근거이다. 나무의 본질을 갖게 하려면 역시 태양이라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선의 이데아가 근거다. 이걸 나중에 중세시대에는 모든 만물의 근원으로 보는 게 바로 신, 이데아를 신으로 해석해요. 중세 아우구스티누스가. 이게 EBS에서 나온 건데 조금 이거는 좀 외모 차별적인 좀 문제가 있는 다큐라고 생각하지만 플라톤 사상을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살짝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린 이 실험인데 이렇게 어린 애들한테 이 둘 중에 이 두 명의 선생님이 있어요. 두 명의 선생님 중에서 어떤 선생님하고 놀 거냐고 했을 때 애들이 다 이쪽 선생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여기 제목이 미의 기준이라고 했을 때 아이들도 아름다움이 뭔지 태어날 때부터 알고 있다는 거야. 근데 플라톤은 모든 게 사람들은 선천적으로 아름다움이 뭔지 알고 의자가 뭔지 알고 그리고 정의가 뭔지 다 알고 있다고 했어. 어떻게 아냐? 아름다움의 이데아를 다 알고 있다고 했어. 왜 그러냐? 우리의 영혼이 태어나기 전에는 이데아의 세계에 속했기 때문이야. 이데아의 세계에서 왔는데 현실에 오면서 다 까먹었어요. 많이 까먹었어. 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철학적 사유를 하게 되면은 이데아를 떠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본능적으로 가게 되죠. 그게 이렇게 이제 플라톤이 설명하는 거예요. 좀 좋은 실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플라톤의 이데아를 모티브로 한 영화가 매트릭스예요. 보면은 이제 모피어스라고 해가지고 이제 매트릭스, 너는 지금 가짜 세계에 갇혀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약간 동굴에 비유한 비슷한 얘기예요. 모든 감각이 마비된 채 감옥에서 태어난 게 인간이다. 그래서 얘기합니다. 너가 믿고 싶은 걸 믿어도 돼. 그래서 선택하게 해요. 여기 가짜 세계, 현실 세계에 남을 건지 아니면 진짜 이데아의 세계를 갈 건지 고르라고 합니다. 그 유명한 빨간 약이냐 파란 약이냐. 파란 약은 가짜 세계를 가짜로 믿고 살아가는, 그리고 빨간 약은 진짜 세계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세계로 갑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뭐 어떤 관으로 막 쭉 가는데 눈을 떠보니 여기에 갇혀 있어요. 기계 속에 갇혀 있는 거야. 깨어나 보니까 우리 인간이 이렇게 모든 사람이 다 기계에 정복당해 가지고 지배를 받고 누워 있는 거야. 여기 인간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가상세계를 입력하는 거야. 마치 동굴에 비유해서 그림자가 진짜라고 보이는 것처럼. 그리고 지금은 굉장히 시간이 많이 흘렀고 1990년 말이라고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다 이제 기계에다가 뽑고서 여기에 있는 전기 자극을 통해서 인간의 기계 에너지원, 마치 배터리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인간이. 그래서 구출됩니다. 여기가 진짜 세계다라고 말을 해요. 진짜 세계. 여기 나온 트루먼 쇼도 이제 세트장에서, 거짓된 세트장에서 다 연기자예요. 거기서 살아가고 있는 주인공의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 이 사람의 행동이 다 전 세계로 실시간으로 방송이 돼요. 그런데 이걸 벗어나, 마치 동굴에서 벗어나 진짜 세계를 맛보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루먼 쇼라는 영화도 아주 명작 영화입니다. 아까 매트릭스 장면에서 이것도 좀 보면 좋을 건데, 이 사람은 사이퍼라는 사람인데 이제 현실 세계, 기계와 싸우는 현실 세계로 들어왔는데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얘가 이제 스미스라고 해서 기계거든요. 얘한테 이제 밀고를 해요. 자기 그 싸우는 모피어스나 이런 사람들 다 고발할 테니까 나를 원래 기계 속으로, 가상세계로 들어가고 싶다. 거기서 원하는 건 뭐냐? 매트릭스에 다시 들어가게 해달라. 다시 동굴 속에 갇혀지고 싶다. 원하는 것은 부자, 유명해지고 싶고, 그러니까 소피스트들이 강조하는 현실적인 부와 명예, 이걸 추구하는 거죠. 이렇게 플라톤은 이런 사람들을 좀 비판하고 진짜 이상적인 진리의 세계, 이데알 세계를 가야 한다. 감각적인 만족감은 질이 떨어진다. 이성으로서 삶을 살아야 된다. 이걸 강조하는 사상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 바탕이 되는 정의감은 더 일찌감치 싹틉니다. 생후 8개월만 돼도 공동체를 위험에 빠뜨리는 행동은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리를 괴롭히는 빨간 코끼리. 그리고 방해꾼 빨간 코끼리에게 호의를 보이는 노란 사슴과 벌을 주는 녹색 사슴. 8개월 아이들이 호감을 표시한 동물은 바로 녹색 사슴이었습니다.
자, 이게 얘기하는 게 뭐냐?
7살 아이들이 실천하는
어린아이도 정의라는 것이, 즉 정의의 이데아가 뭔지 알고 있다는 겁니다. 소피스트들이 말하시 옳고 그름은 개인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모두 다 공통적이고 보편적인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데아의 세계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그래서 정의가 뭔지 이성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다. 기억해낼 수 있다. 뭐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하는 걸로 할게요. 다음 시간에 플라톤 사상을 또 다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